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요. 바로 여러분이 보내주신 플러터 개발 스터디 그룹 대화록입니다. 이게 보니까 실제 개발 현장의 목소리가 정말 생생하게 담겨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냥 뭐 기실 설명 쭉 늘어놓는 게 아니라 현장에서 직접 부딪히는 그런 고민들 있잖아요. 예를 들면 뭐 어떤 라이브러리를 쓸지 고민하는 거나 예상 못한 문제 터졌을 때 해결하는 과정 같은 거요.
그렇죠. GetX 같은 상태 관리 도구 얘기부터 M1 맥북 써보니까 어떻더라 하는 후기, 또 Firestore 보안 설정, 심지어 그 AdMob 광고 연동 최신 정보까지 정말 다양했어요.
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대화들 속에서 여러분의 플러터 개발 여정에 좀 실질적인 도움이 될 만한 그런 핵심 내용들, 팁들을 저희가 쏙쏙 뽑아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먼저 그 상태 관리 얘기가 많았는데요. 특히 GetX요. 이게 처음엔 기능 많고 편했었는데 예상치 못한 뭐 업데이트 문제라던가 아니면 내부 동작을 잘 모르겠어서 뭐랄까 그 블랙박스 같은 면 때문에 오히려 시간이 더 걸렸다. 이런 경험담이 있더라고요.
아, 그렇죠. 그게 딱 GetX 같은 소위 만능 도구들이 가진 양면성 같아요. 기능은 정말 많은데 그만큼 복잡하기도 하고 또 내부를 잘 모르면 문제 생겼을 때 이게 어디서 잘못된 건지 찾기가 어렵잖아요.
네, 맞아요.
업데이트 따라 갑자기 동작이 바뀌기도 하고. 그래서 다른 분들이 대안으로 뭐 provider를 쓰거나 아니면 그냥 필요한 기능별로 라이브러리를 따로 쓰는 게 낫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아요.
아하.
아마 그런 블랙박스 문제를 좀 피하고 코드의 투명성이나 뭐랄까 제어력을 좀 더 확보하고 싶으셨던 거겠죠. 편익성이냐 투명성이냐 그 사이에서 고민하게 되는 지점인 거죠.
네, 일리가 있네요. 개발 환경 얘기도 흥미로웠어요. 그 M1 맥북 에어 새로 장만하신 분 후기요. 와, 진짜 생생하던데요. 윈도우즈 i7 노트북 쓰셨다는데 그거보다 훨 빠르고 발열도 거의 없어서 놀랐다고. 개발용으로 이 정도면 충분하다. 뭐 이런 얘기였죠.
네, 물론 사용자마다 좀 차이는 있겠지만 M1 칩 성능 향상은 뭐 다들 체감하는 분위기인 것 같아요. 특히 native ARM 환경에서 빌드 돌릴 때나 아니면 그 안드로이드 에뮬레이터 성능 같은 게 눈에 띄게 좋아졌거든요.
오, 에뮬레이터도요?
네, 이제 잘 지원되죠. 물론 뭐 처음 세팅할 때 좀 시간이 걸린다던가, 아, 아직 외부 모니터는 한 대밖에 지원 안 되는 거, 이런 소소한 단점들도 얘기는 나왔어요. 그래도 전반적인 만족도는 꽤 높아 보였어요. 개발용 머신으로 충분히 강력하다 이런 평가는 여러분께서 혹시 하드웨어 고민 중이시라면 참고해 볼 만한 그런 실제 경험담이라고 생각해요.
그렇죠. 그리고 여러 개발 중에 부딪히는 문제들, 그 허들이랑 해결책 논의도 되게 활발했더라고요.
코드 복잡해지는 문제. 와, 이건 진짜 남의 얘기가 아니에요.
맞아요.
일주일 전에 짠 코드도 기억 안 난다는 말, 너무 공감돼요. Refactoring이랑 그 이름 잘 짓는 거, 네이밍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네, 맞아요. 그런 현실적인 어려움들 속에서 또 구체적인 해결책들을 서로 공유하는 모습이 참 좋았어요. 예를 들어 회의록 앱 UI 만들 때 뭐 날짜 시간 선택기나 multi selection chip 같은 거 어떻게 구현했는지, 또 달력 앱에서는 SVG 이미지, 그러니까 벡터 그래픽을 어떻게 썼는지 같은 거예요.
아, SVG 활용 사례도 있었군요.
네. 그리고 로딩 중에 화면 터치 막으려고 ignored pointer widget 썼다는 경험 같은 거는 정말 당장 써먹을 수 있는 실용적인 팁들이죠.
오, ignored pointer. 그건 저도 한번 찾아봐야겠네요. 아, 그리고 Firestore 보안 얘기. 이거 정말 중요해 보였어요. 사용자 닉네임 같은 걸 문서 아이디로 그냥 쓰면 나중에 보안 규칙 설정할 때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고유 아이디, 그러니까 UID를 쓰는 게 훨씬 유리하다. 이 지적 정말 날카롭더라고요.
아, 맞아요. 그거 정말 중요해요. 당장은 뭐 닉네임 쓰는 게 편해 보일 수 있는데 길게 보면 안정성이나 확장성 면에서는 UID 기반으로 설계하는 게 필수적이거든요. 그래야 사용자별로 데이터 접근 권한을 명확하게 관리할 수가 있죠.
그렇죠.
아, 그리고 또 그 새로운 구글 모바일 Ads plugin 정보나 테스트 아이디 꼭 쓰라는 강조 같은 AdMob 관련 최신 정보도 있었잖아요. 이것도 광고 수익화 고민하시는 분들께는 꽤 유용한 내용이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최신 정보 업데이트도 중요하니까요. 그리고 코딩 외적인 활동들도 좀 인상 깊었어요. 아들이랑 같이 파이썬으로 게임 만드는 부자 코딩. 이걸 또 GitHub에 꾸준히 기록하고 계시더라고요. 보기 좋았습니다. 그렇죠. 그런 거나 뭐 코딩 지도사 자격증 준비하시는 분도 계셨고 책 쓰기 관련해서 책 찾아 읽는 분도 계셨고요. 그러니까 개발이라는 기술 연마 외에 다른 영역에서도 계속 동기부여를 찾고 꾸준히 뭔가 성장하려고 노력하는 모습들이 보기 좋았어요.
네, 이런 활동들이 결국은 개발자로서 계속 나아갈 수 있게 하는 그런 동력이 되는 것 같아요. 뭐 새로운 기술 따라가는 것만큼이나 중요하다고 봅니다.
오늘 이렇게 스터디 그룹 대화 내용을 쭉 훑어보니까 플러터 개발이라는 게 단순히 그냥 코드만 짜는 과정이 아니라 동료들하고 같이 부딪히고 배우고 또 M1 맥북 같은 새로운 도구에 설레기도 하고 때로는 좌절도 맛보는 뭐랄까 아주 현실적인 여정이라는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GetX를 쓰면서 했던 고민들, 또 M1 맥북의 장점과 아쉬움, 코드 관리가 점점 어려워지는 문제 같은 것들 들어보면 개발자라면 누구나 "어, 이거 내 얘긴데?" 하고 공감할 만한 그런 생생한 이야기들이었죠.
맞아요.
이런 경험들을 서로 나누는 것 자체가 또 서로에게 큰 힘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려보고 싶네요.
오늘 들으신 이 생생한 개발 현장의 이야기들 속에서요. 혹시 여러분의 다음 프로젝트나 아니면 학습 방식에 이거 한번 적용해 볼까 하는 그런 작은 변화나 새로운 아이디어를 혹시 발견하셨나요? 한번 조용히 곱씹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흥미로운 탐구로 돌아오겠습니다.